역사왜곡금지법은 민주세력 과시가 아니라 국민 눈속이는 당성 당파성 과시임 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왕 중심으로 대동신앙이 가능하다면 동시에 신하의 바지저고리 임금사회로서 대동신앙이 가능하다. 오늘자 조선일보에는 권력의 역사재단 비판하더니 자가당착에 빠진 오일팔 특별법이란 기사가 실렸다. 이 기사는 광주민중항쟁을 둘러싸고 전라도 노론 시대의 권력행위처럼 전라도 노론의 중화사상을 모두가 복창하도록 강요하여 권력을 만드는 공식을 쟁점화하지 못하고 있다. 정말 조선일보 기사에서 보이는 것에서 중공운에 기반된 사실평가가 또 메인이라고 보는 시각이 있다. 이것도 옳고 저것도 옳다는 식의 중공의 유불선 사상체계가 아닌 서양 인문학의 시각이 있다. 사실 국민의 절대 다수는 서양 인문학을 못 배웠다. 특히 노인들은 서양 인문학을 못 배웠다. 그 노인 취지로 이야기하면 대화가 철저하게 왜곡돼버린다.
진보진영의 한 원로 인사는 광주민주화운동에 대한 폄훼는 반드시 제재해야 한다. 다만 이를 강제하는 식의 접근, 당론으로까지 채택하는 민주당의 조치는 자칫 강자의 정의가 될 수 있다. 권력을 가진 사람이 정의와 부정의를 규정하고 부정의를 처벌하는 거다. 이는 권력에 의해 폭동으로 규정되기도 했던 광주민주화운동의 역사 전개를 고려했을 때 결코 유익하지 않다. 또 다른 권력의 규정이다. 어떤 식으로든 부작용은 나오기 마련이다라고 지적했다.
폄하가 아니라 오히려 진실을 감춘다. 광주민중항쟁은 호남 천도교의 전통을 이었다. 황석영은 해방공간 반대한민국 궐기를 동학란 전통에서 설명한다. 동학란은 성리학 공식의 변종이다. 역사 해석의 권력화로 중간쯤만 행사하면 된다는 것은 문제가 있다. 그러면 중간쯤 행사하는 귀족 마피아의 사대부 논리라고 저쪽 동네에서는 해석할 것이다.
김형준 명지대 정치학과 교수는 민주당이 위헌 여지를 감내하면서까지 이 법을 추진하는 데에는 오일팔 민주화운동이 갖는 역사적 상징성을 통해 자신들이 정통 민주세력이라는 점을 과시하려는 정치적 계산도 있다. 실질적으론 이를 통해 호남 지지율까지 끌어올리려는 거다. 역설적으로 이는 민주가 빠진 여당의 자가당착이다라고 말했다. 현재 민주당은 오일팔 특별법을 시작으로 제주 사삼 사건, 여수, 순천 십일구 사건 등과 관련한 특별법 제정까지 고려하고 있다.
피해자 문제라고는 하지만 사실은 공산혁명사의 당성 당파성을 논의하는 것이다. 독재에 항거한 운운하는 것은 오히려 진실을 감춘다. 인권 개념은 시종 연고 따라간다. 인권을 논하되 북한 인권에 침묵하고 마을 사람만 말하는 것이다. 혐오 문제는 인종을 따라갈 때 반드시 들어간다. 전라도 좌파가 주도하는 혐오는 괜찮고 반대쪽 혐오만 문제 삼겠다는 이야기다. 여기서 빠져나오는 방법은 딱 하나다. 이러한 작동은 대부분 신군부를 그리워하는 지땡땡씨나 영남 천도교 코드의 조갑제씨가 전라도 천도교인들의 성지를 건드리면서 시작한다. 영호남 천도교 모든 공식에 대하여 종교의 자유를 주장하며 국제사회에 광주민중항쟁 관련 세력에 의한 인권 침해를 주장하는 것이다. 국제사회에 퍼져 있는 모든 정보 자체의 왜곡성을 퍼뜨리는 것이다. 광주민중항쟁뿐만 아니라 사 점 삼 사건, 여순사건, 대구폭동 사건 등등에서 희생자 보호 운운하지만 희생자를 중심으로 느끼는 연고성과 그 연고성 중심으로 당성 당파성 내세운다. 노론 좌파 중심으로 얽히는 시민군 당파의 대동으로 가고 있다. 민족신앙이 민족을 때려잡고 있다. 거의 사탄급인 게 민족신앙이다. 이 모든 법질서는 다음 세대의 눈과 귀를 완전히 가리고서 약간 숨통만 틔워주는 시해를 함이 어때? 이런 식이다. 군사 독재와 좌파 독재는 전부가 신종교 귀족이 주도한 것이고 하나가 민주주의고 하나가 민주주의가 아닌 게 될 수 없다. 이젠 가시적으로 한국 좌파가 중공을 사랑하는 이유가 명백히 드러나고 있다. 좌익 귀족 조상 숭배가 곧 중국 공산당식 당파성 논리로 나타나고 있다. 국가대동 논리로 반공국가주의 문제와 나란히 놓이게 된다. 민주세력의 과시가 아니라 국민 눈속이는 당성 당파성 과시.
네 줄 요약. 일. 국가 독재로 왕의 독점한 이들의 중화로 오랑캐몰이가 나쁘다는 데모는 이 왕을 바지저고리 만들고 권력을 독점한 당파의 중화로 오랑캐몰이가 착하다를 의미하지 않는다. 삼. 왕의 독점한 이들의 오랑캐몰이 반대한다면서 반대한 이들이 우주의 중심이란게 하나같이 남로당 당파의 당성, 당파성 문제와 얽힌다. 사. 서구식 자유민주, 추구운 동의 원인부 존재이며 집단 거짓말 문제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